안녕. 브라보. 브라보.
여기 이거 보세요. 이게 바나꽃 사실 되게 예쁜데 지금 추레해 보여서 그러지. 꽃도 지면 추레해 원래. 진짜 멋있다.
진짜 맛있겠다. 이거 좀 치워야겠다. 좀 치고.
물티슈나 이런 거 여기 식탁 여기 의자에다 놓자.
이거 어떻게 칼 없지?
찾으러 가셨네.
현지에서 먹는 바나나 누텔라입니다.
역시
와. gusangira n'abasore n'akazi kweli.
이번엔 커피라고.
한번 먹어주세요.
오빠 아보카도.
어? 초콜릿 여기 있다, 송아야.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드립이야.
네?
원래는 이 물이 그냥 나와줘야 하는데 원두가 그런지 모르게 물이 잘 나와서 수동적으로 제가 만지고 있어요.
네.
이제 밑에 한번 보여줄게요. 밑에 이렇게 이게 떨어지거든요.
네.
이게 한 2분, 3분 떨어지면 거의 다 돼요.
우리나라에서 팔았으면 좋겠다. 맛있지?
헐!
아, 너무 맛있다.
가서 만들어야겠다.
이거 형 거야?
초콜릿 먹어봤어?
응.
여기에 스프라이트를 섞어서 에이드로 먹어보겠습니다.
나방 아니야?
한국에서 만들어 먹는 거
진짜 맛있다.
어때? 맛있어?
이거?
나도 먹어볼래. 맛있어?
근데 진짜 passion 후르츠 맛이 되게 강하다.
어, 대박. 이거 맛있다. 먹어볼래? 네, 한번 먹어보세요.
제가 한번 passion 후르츠와 사이다의 조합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지?
너머에 더머 같아.
아우, 끈적거려. 아, 와우.
맛있죠? 눈이 그렇게 커진다고?
샀던 숟갈이거든? 약간 아보카도 올려서 먹어보거든?
안 마실 수가 없는 조합이야.
그렇지? 왜 내가 이 좋은 소식을 전달하는데 왜 이렇게 담대하지 못한가?
Bravo! Nitwa 동동. Yeah, 동동.
Mwicare, buri mwana wese baramuha urupapuro ukora.
What can Jesus do?
Ibyo Yesu ashoboye urabyandika muri iyo shusho ya Yesu.
What kind of things is sins? What is the sin?
Noneho kuri iyo Yesu wandikemo ibyo Yesu ashoboye.
Jesus is
Ashoboye byose. Yesu yaratuzuye.
I wanna give up. I wanna, but
Uyu muntu arimo arakurikira Yesu ariko afite ibibazo, muramubona.
Victory!
Winjiramo hariya.
Oya, oya, oya. Nitutagwa isari. Dusubiremo.
있는 사람들은 잼이랑 블루베리 이거 필요 없대. 아보카도랑 다 있는데 그게 왜 필요하냐잖아.
아, 맞아요.
Skit 드라마 그러면 정해서 skit 드라마 한번 해볼까? Skit 드라마 그냥 그림만.
오. 다시 돌아봐. 일로 와서 다시 돌아봐.
네.
없는 사람 스푼이나
한이 한이 한이.
아, 파파야.
떡 같기도 하고.
파파야?
그거랑 그거랑.
이즈는 또 다 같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어제처럼 르완다 춤.
Bravo. Bravo. Nitwa Kuni. Okay.
Abagalatiya igice cya 6.
Look, look, look. Say hi. Say hi.
Abarangije nimwambare turebe, mwambare, mwambare, barangije turebe.
Mama fata, mama fata, fata.
아, 귀여워. Love. Love.
Bakujyanye kwa muganga kubera iki?
Mubaze izina ryawe. We ntabwo wakugorora.
이쪽. 여기도 이렇게. 그 와중에 운동.
아니, 그 사람이 딱 해야지.
역시 멋있다. 이거 맞아, 이런 느낌.
얘는 왜 이렇게 정도가 없어?
이것 봐. 오오오오 맞아 맞아. 오, 약간 이런 느낌이야.
정말요?
다시.
엉덩이 살짝 빼야 돼.
맞아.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도 그런 거에 있는 것 같아요. 이삭 죽기를 꼭.
그런 거 하다 보니까 근데 그
사마키? 사마키?
고기.
가스도!
물고기, 물고기.
사마키!
대박.
굴비 같은 거 아니야?
당장 찍어.
우리 이거 진짜 특별한 고등어 비슷한 거야.
물고기, 물고기.
이제 저녁을 먹고 저는 차를 마시고 있습니다. 살찌고 갈 것 같아요. <laughs>
This is for your church.
진짜 많다.
네. 네. 여기다 맞출게. 줄 건지 모르는데. 야, 머리 별로 와봐. 아, 이것 때문에?
모기약 냄새 엄청 심하다.
모기약 때문에.